감자 스프. 엄마 얼른 먹어봐. 엄마 안 나와. 내가 여기만 찍고 있어.
잇몸도 때가 있는 법.
음, 먹을만하네.
맛있지?
조금 더 짭짤하면 더 낫지 않을까?
나 소금 많이 넣었어. 이거 식으면 짜질 거야 아마.
음, 맛있다.
맛있지? 나 잘 끓인 듯.
음,
감자 뇨끼 만들어 봤어요.
감자 뇨끼야?
어, 양배추 피클도 제가 만들었고요. 엄마 먹어봐.
응.
비주얼이 망했어. 아니 감자 뇨끼를 먼저 먹어봐.
아, 아, 그래.
어.
뜨거울까 봐.
아, 뜨거워.
음, 뭐 새로운 맛이다.
맛있어?
음, 난 뇨끼라는 건 처음, 처음 먹, 뇨끼라는 건 안 먹어봐가지고.
엄마가 느끼한 거 싫어해서. 아니야, 내가 작년에 해줬어. 먹어봤는데 엄마 그때 맛이 없다고 했었어.
무슨 맛인지 잘 기억이 안 나. 맛이 없다고?
어, 엄마 나한테 맛이 없다 했었어.
음, 이거 살짝 그러면 간을 진하게 하면 맛있겠지.
그래서 그런가 보지. 맛있어?
맛있네.
맛있어?
응,
아, 성공. 엄마 원래 맛있다 소리 잘 안 하는데.
맛있어.
성공. 대성공. 피클도 먹어봐. 이번에 담근 거야 내가. 잘 먹겠습니다. 비주얼은 망했지만 맛은 있어요.
음, 맛은 있네. 맛있네.
이것도 맛있지?
음, 잘 담근.
칼칼하지?
음, 뭘 둘러봤어?
프라이팬에 여기 이렇게 했던 거 이게 엎어져가지고 채소 쏟았어 좀. 그래서 이만큼밖에 안 남았어. 크림이어도 괜찮지? 엄마 원래 크림 안 좋아하는데.
이, 어, 크림 스파게티랑 비슷하네.
응.
음,
그거랑 비슷한데 여기에 감자라는 게 다른 거야.
음.
이거 은근 손 많이 가는 요리야.
아, 그래.
삶아서 으깨서 밀가루 넣고 치대서 반죽해가지고 물에 한 다음에 버터로 다시 구워야 돼.
비주얼은 이래도 맛은 있어.
맛은 있네.
나는 맨날 왜 이렇게 비주얼이 이상할까? 마음에 안 들어. 맛이 없어 보이잖아.
이런 것도 이렇게 짧게 자르지 말고 길게 길게 잘라. 길쭉길쭉하게.
파는 맛이랑 똑같은데 말이야.
응. 그러니까 이런, 이런 게 짜잘짜잘하니까 지저분해 보이잖아. 이거 보이게끔 하는 거는 무조건 큼직큼직해야지 예뻐 보여.
배가 부르겠어?
매콤하니 좋네.
청양고추 두 개에 베트남 고추 하나 넣었어.
음.
그래서 칼칼한 거야. 그래도 엄마한테 좀 이쁜 것만 줬는데.
물이야. 그게 맵다고 콧물.
정선 어디에 맛있어?
두부전골?
응.
몰라. 삼촌이 사왔는데
응.
전날 사왔대.
응.
근데 그 좋은 거 막.
삼촌이 샀으면 다른 데네. 정선가 아니고.
아니 정선이래.
응, 그래? 아, 더워.
근데 두부전골 되게 맛있더라.
응. 엄마 맛있다 하면 진짜 맛있는 데인데.
응.
내 요리에 맛있다 칭찬해 준 적 거의 없잖아. 음, 먹을만하네 이러지. 그래도 나 요리 잘하는 거 아닐까? 아니 말고.
다른 데는 <clears throat> 두부전골 시키면 육수가 맛있어야, 전골은 육수가 맛있어야지. 그게 베이스가 맛있어야 맛있잖아. 근데 여긴 그런가 봐.
육수를 따로 내나 보네.
되게 맛있더라고. 국물도
깔끔한 맛이야?
뭐 장화 신고 간가 같지 않고.
음.
그렇지.
그 표현은 뭐야? 장화 신고 가는 거야.
맹물에다 뭐 이것도 저것도 많이 안 들어가 허여 멀건 거.
그래서 장화 신고 간 물이야?
음. 그 소가 장, 소고기 조금 넣고 국을 끓이면 그러잖아. 소가 장화 신고 건너갔냐고.
아, 그래. 나 처음 들어보는데.
이게 언니랑 너무 비슷하게 닮아서 대충 할 거야.
응. 엄마랑 나랑은 안 닮아서 아마 모르고.
그 소, 소, 소문이 빡딱하잖아.
그러니까
음, 이모들이 내 젊었을 때 사진 보고 이 부분이 니랑 똑같이 닮았다고 막 그러더라. 사진 이 부분, 입 있는 여기가
아닌데.
똑같아. 딱 보고 채은이가 저, 저 나윤이가 생각났대.
이 부분이 누군 줄 알고 나는 생각나?
내, 내 사진의 이 부분을 보고 네가 생각났대.
음,
그러니까 닮았다는 거지.
음, 엄마 싹싹 다 먹었네.
아유, 별식을 잘 먹었습니다.
맛은 있었어?
음.
별로였는데 억지로 먹은 거 아니야? 잘 먹었습니다. 진짜 꾸덕꾸덕하다. 반 갈른 거 요렇게. 아, 진짜 맛있겠다. 진짜 꾸덕꾸덕해요. 이거 어디서 샀는지 모르겠지만 맛있을 것 같아요. 지금 계피 향이 진짜 진하게 나요. 음, 음, 음. 이거 뭐예요? 아까 진짜 쫀득쫀득하고 진짜 맛있다. 쿠키에는 시나몬 맛이 많이 나고 아직 크림치즈 있는 부분은 먹지 못해가지고 크림치즈 있는 부분을 먹어볼게요. 음. 크림치즈 있는 부분을 먹으니까 시나몬 맛이 많이 중화되면서 잘 어우러지네요. 되게 이상한 조합이라고 생각했었는데 되게 맛있다. 근데 약과가 진짜 쫀득해서 너무너무 맛있어요. 음. 약과 어디 건지 너무 궁금하다.